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 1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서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아멘. 오늘 재능대로 받은 달란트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각각 받은 그 각각 있는 그 재능대로라는 그 표현은 각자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와 특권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떻게 자기가 가진 것을 이렇게 특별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어떤 기회와 특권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은 그 천국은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품꾼을 찾아서 이제 포도원에 들여 보내려고 하는 그러한 집주인과 같다. 근데 이 집주인이 어떻게 했느냐? 그 일꾼을 찾으려고 새벽 일찍 이른 아침에 나간 그러한 집주인과 같다라고 비유를 합니다. 천국은 그렇게 두루두루 또 이른 시간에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포도원에 이 천국에 들어가게 하려고 애쓰는 그러한 집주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찾으시고 계신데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장터에서 있었습니다. 그 주인이 와서 네가 일을 할 것이냐? 예, 일하겠습니다. 3시에 나간 그 장터에 있는 사람에게 그러면은 네가 일을 해라. 6시에 또 왔고 또 9시에 왔습니다. 그리고 11시까지 두루 찾아 돌아다녀 보니까 그때도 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찌하여 종일토록 너는 놀고 여기서 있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일을 하고 싶은데 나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어서 내가 그랬습니다. 그래? 그러면 너도 들어가서 일을 해라.
그가 포도원에 가서 일을 잠시 했더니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었습니다. 그때에 3시에 6시에 9시에 온 사람들이 자기는 조금 더 많이 받을까 해서 기다렸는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습니다. 왜 자기는 그 뜨거운 햇빛에서 그렇게 일을 했는데 그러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주인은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너와 같이 내가 똑같이 이 사람에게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종들에게 소유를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각자의 재능에 따라서 금 5달란트를, 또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나누어집니다. 10달란트를 남긴 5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5달란트를 열심히 해서 10달란트를 나누고, 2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또 똑같이 열심히 일을 해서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한 달란트를 남긴 사람이 주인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땅을 파서 그 돈을 갖다가 주인에게 주면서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묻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불신과 원망, 이 포도원에 들어갔던 사람들의 그 원망과 오늘 한 달란트를 가진 사람의 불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천국은 마치 이와 같고 천국은 어떠한 주인이었는가를 깨닫게 된다면은 우리는 주인을 바로 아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대로 충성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신가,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무엇이 필요해서 나를 이곳에 보내주셨나. 우리는 시대 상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놓여있는 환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때그때마다 틀리고 어제와 오늘의 환경과 처지가 똑같은 것이 아니고 19세기와 20세기가 다르고 20세기와 21세기는 다릅니다. 모든 것이 다 달라진 그러한 환경과 처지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또 어떻게 그것을 주인의 뜻에 맞춰서 나아가야 될 것인가.
열 처녀는 준비합니다. 그가 모두 준비하고 있었으나 게으르고 또 미련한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신랑이 왔을 때 그는 신랑을 맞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희는 깨어 있으라. 내가 언제 갈지 어떻게 갈지 알지 못하니 너는 깨어 있으라고 당부한 그 신랑의 이야기를 알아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세상의 조건도 다르고 기회도 다릅니다. 또 그때그때마다 주인의 뜻도 다릅니다. 나에게 명하신 것, 또 어느 사람에게 명하신 것, 또 어느 시대에 명한 것, 지금 나에게 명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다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사명이 있고 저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 각각 그 재능대로 우리는 달란트를 받습니다. 교회는 그러한 사명을 받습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그러면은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것을 깨달아야 되느냐? 나에게 주인이 무엇을 원하는가입니다. 지금 또 내일 또 어제는 나에게 무엇을 원했는가? 우리가 부부지간에도 그렇고 부모 형제 모든 사람들이 다 관계라는 것이 다 다릅니다. 내가 부모님하고 또 이웃의 다른 사람하고 또 내 자식하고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하는 그러한 것들 모두 다 처지와 형편이 다릅니다. 또 내가 해줘야 될 것도 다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을 알지 못한다면 주인은 저에게 책망합니다. 그리고 주인은 나에게 게으르고 악한 종으로, 일하지 않는 종으로, 미련한 종으로, 내가 그 주인의 뜻대로 할 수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미국에 살 때하고 한국에 살 때하고 법이 다릅니다. 미국에는 그것이 죄가 아니었으나 한국에 와서 그것이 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형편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옷 위에 잣대를 맞추면은, 이 잣대에 맞추면은 옳은 것이 될 수도 있고 이 잣대에 맞추면은 그런 것도 될 수가 있습니다.
어느 한 마을에 효자라고 소문이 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마을에 또 불효자라고 소문이 난 사람이 있습니다. 불효자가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왜 나는 효자가 되지 못할까? 갑자기 그의 깨달음이 이제 내가 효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효도를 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효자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가서 조용히 살펴보았습니다. 몰래 몰래 지켜봤더니 효자가 열심히 하루 종일 일하고 와가지고 아버지가 따뜻한 물을 데펴서 그 아들의 발을 씻겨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은 아주 넉살 좋게 발을 내밀면서 아버지가 씻어주는 대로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때 불효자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게 이게 동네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구나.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기겁을 하고 저게 불효자지 저게 효자라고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가가지고 모든 행동을 잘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효자가 아버지를 대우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그렇게 대우하는 거예요. 수고했다. 얼마나 피곤하냐. 여기 와서 누워라. 여기 와서 자라. 에? 네가 좀 쉬어라. 내가 다 요거 해가지고 너한테 줄 테니까 요렇게 해라. 이렇게 막 아들을 섬기는 거예요. 저런 효도라면은 나도 100번은 할 수 있겠다. 내가 내일부터는 효자 되는 건 문제도 아니다. 이제 사람들에게 내가 칭찬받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달려갑니다. 아버지, 따뜻한 물 갖다가 내 발 좀 씻어주세요. 아버지, 내가 지금 어깨가 아프니까 어깨 좀 두드려주세요. 아버지가 갑자기 이런 미친 것이 있나? 어디 가서 뭘 잘못 먹었나? 이놈의 자식이 불효를 하다 하다 못해가지고 이제 자기 아버지 보고 따뜻한 물을 대어서 자기 발을 씻으라고 몽둥이를 갖다가 막 두드리는 거예요. 그 아들이 맞아가면서 야, 어떻게 해야 효도인가? 우리 아버지 효자를 둘 아버지가 아니구나. 그 아들은 무엇을 잘못했을까?
아버지의 뜻을 모르는 거예요. 아버지가 원하는 것, 아버지가 내 아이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죽도록 죽도록 충성해서 하나님 아버지한테 갔더니 그 아버지가 나는 너를 모르겠다. 나는 도시 네가 누군지를 모르겠다. 아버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합니까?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선지자 노릇을 하고 아버지를 섬기면서 내가 그렇게 일생 동안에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버지가 나를 모른다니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지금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잘못된 거예요. 아버지가 효도를 받을 수 없는 아버지요. 내 뜻을 알지 못하면 그것이 두려운 거예요. 지금 우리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의 마음은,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은 3시간, 6시간, 9시간, 11시간 간에 내가 불러다가 일을 시키고 한 데나리온을 주고 싶은 그러한 집주인의 마음입니다. 그것을 모르면 3시에 왔던 자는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9시에 온 사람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그 집주인은 그렇게 합니다. 나중에 온 사람이라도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한 달란트 준 그에게도 왜 나는 5달란트도 아니고 2달란트도 아니고 왜 한 달란트를 주었습니까? 내가 네 재능대로 주었다. 내가 볼 때 너는 이것을 가지고 했어. 그 재능을 다 했을 때 여기에서 주님은 그렇게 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5달란트 남긴 그 종에게도, 2달란트 남긴 그 종에게도, 만약에 한 달란트 남긴 그 종이 하나님에게 들었다면, 이 칭찬을 들었다면 토시 하나 다르지 않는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받은 그 품꾼처럼 그렇게 되었을 겁니다. 우리는 모두 내 재능대로 내가 열심히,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넉넉하면 넉넉한 대로, 내가 재능이 있으면 있는 대로 그렇게 충성하면 효자 되는 겁니다. 그게 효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찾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똑같이 우리를 그렇게 천국에 있게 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왜 이 세상에서 자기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세상은 왜 자기 나름대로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하느냐, 그 모든 것을 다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교하기 때문에. 만약에 2달란트 가진 사람이 5달란트를 비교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내가 왜 적게 받아, 내가 무엇이 부족해서 적게 받아야 되는 건가 라고 원망하고 했더라면 그는 하나님에게 그렇게 칭찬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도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렸을 겁니다. 우리는 주인을 잘 알지 못하면 착각을 합니다. 주인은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우리 아버지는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천국은 이런 것일 거야. 지옥은 이런 것일 거야. 우리 세상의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알거나 하나님을 모르거나 이 세상의 어린아이든지 또 노인이든지 모든 사람에게 다 물어보면은 나는 지옥 가고 싶어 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착각하고 삽니다. 정말 지옥 아무도 안 갈까요? 아무도 지옥에 가지 않을까요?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다 가도 나는 안 간다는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남들은 다 사명을 잘 못해도 나는 지금 사명을 잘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 무서움, 그 두려움, 그것이 바로 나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도저히 너를 모르겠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온다는 거예요. 충성된 종은 어떤 종이에요? 주인이 시키는 것을 의도를 압니다. 주인이 무엇을 시키는 건지 그 뜻을 안다는 거예요. 주님이 왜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으며 주님이 오늘 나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주님이 왜 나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것을 의도하는가를 깨닫는 종, 지혜로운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예를 쓰든지 머슴을 쓰든지 무엇을 내 밑에 있는 사람을 쓸 때도 어떤 사람이냐, 내 뜻을 잘 아는 사람, 내가 눈짓만 해도 뭔 소리인지 알아요.
지혜로운 부부는 그럽니다. 눈빛만 마주쳐도 저 사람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아. 남편이 딱 들어왔어요. 아, 목욕물 데워놨습니다. 들어가서 목욕하십시오. 어떻게 알았어? 주인이 어디 가서 무엇을 가져와라 했더니 그 의도를 다 알고 정말 주인이 필요한 것을 다 갖다 드리는 그러한 사람. 어떻게 알았어? 그 사람에게 주인은 심부름시키고 사명을 주고 또 그에게 더 많은 것을 주면서 일을 합니다.
아멘.
열처녀의 비유와 또 품꾼을 찾는 그 집주인의 비유와 오늘 이 달란트의 비유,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러한 뜻이 어떤 것인가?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다윗과의 관계였습니다. 아브라함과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했는가의 그러한 관계입니다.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어떤 것인가를 요한은 분명하게 깨닫고 반드시 알아서 그 일을 모두 다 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어쩌면은 늘 변명하고 핑계하고 오해하고 불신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아버지의 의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리새인의 지도자였던 그 니고데모가 주님을 찾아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보내시는 그러한 것이 아니면 이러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요, 하나님이시요. 그러지 않고는 이런 일을 하실 수 없는 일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십니까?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볼 자가 없고 천국을 갈 자도 없고 천국을 알 자도 없고 어떻게 거듭납니까?
성령의 사람은 다 그러하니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성령의 사람은 다 그러하니라. 네가 지금 생각하고 있고 네가 지금 알고 있고 네가 무엇인가 느끼고 있다는 것, 그것은 네가 아니요 지나가는 바람이 그렇게 어디서 임의로 왔다가 가는 것처럼 성령의 그러한 마음이 너에게 그렇게 있기 때문에 네가 그것을 깨닫고 알게 한 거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는 그 지혜를 성령이 주시는 그러한 영으로 알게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사명도 그 속에서 깨닫게 되고 성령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 바람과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나에게 오셔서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능대로 우리의 달란트를 주시고 또 우리 품삯을 주셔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은 그렇게 성령님을 통해서 내가 받아야 될 것, 내가 알아야 될 것, 내가 일해야 될 것, 그러한 모든 것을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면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요. 영으로 난 그러한 것만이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마틴 루터는 수없이 많은 고난과 두려움과 또 힘듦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알아서 그에게 5달란트를 부어주었고 3시에 그를 불렀고 또 등과 기름을 준비하게끔 해서 그 시대를 밝히고 500년이 지난 이 시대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데에 있어서 그 모든 것을 다 펼쳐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100세에 난 자식을 모리아산에서 번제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다윗도 기름 부음을 받고 자기가 왕처럼 그렇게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과 아픔, 그 광야에 처절한 아픔 속에서 기다리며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 그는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내가 왜 이곳에서 또 하나님의 어떠한 부르심 속에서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재능으로 나를 지금 주셔서 내가 하나님에게 나가고 있는가를 지혜롭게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고마우신 사랑의 하나님, 재능대로 받은 달란트, 아버지, 제가 이 모든 것을 다하여서 그 재능의 갑절을 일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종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안에서 힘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살아갈 수 있는 능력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그러한 말씀을 듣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지켜주시고 허락하시고 성령으로 채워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